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십삼 년 차 박상무입니다. 오늘은 직장 생활에서 정말 기본이면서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인간적 성품의 삼 대 언어인 인사, 감사, 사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실력은 좋은데 왠지 동료들과 어색한 분위기가 지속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실력은 평범한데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동료가 있으시죠? 그 차이가 바로 오늘 말씀드릴 삼 대 언어에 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따르면 직장에서의 성공 요인 중 팔십오 퍼센트가 소프트 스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핵심이 바로 인사, 감사, 사과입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한 예절이 아닙니다. 신뢰를 쌓고 관계를 맺고 협업하는 데 필수적인 커뮤니케이션 기술입니다. 특히 저연차 직장인에게는 더욱 중요하죠. 지금부터 왜 이 삼 대 언어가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파트 일. 왜 중요한가? 일. 인사 잘하기. 인간관계의 시작과 신뢰의 첫걸음. 먼저 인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장 동료나 상사에게 건네는 인사는 단순히 예의를 넘어 긍정적인 첫인상을 심어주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엠아이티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첫 만남 후 칠 초 안에 상대방에 대한 인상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첫인상의 오십오 퍼센트가 바디랭귀지, 삼십팔 퍼센트가 목소리 톤, 칠 퍼센트만이 실제 말의 내용이라고 하죠. 밝고 활기찬 인사는 나는 당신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출근길에 밝은 인사 한마디는 그날 하루의 분위기를 좌우할 수도 있어요. 인사 잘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심리적 거리 좁히기. 인사는 상대에게 당신을 존중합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협업의 출발점. 가벼운 인사가 잘 오가는 팀은 회의, 협업, 피드백이 원활해집니다. 셋째, 리더십 평가 요소. 인사를 잘하는 사람은 겸손하고 위계 없이 소통하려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구글의 프로젝트 아리스토텔레스 연구에서도 성과가 높은 팀의 공통점은 심리적 안정감이었는데, 이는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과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이. 감사 표현 잘하기. 인정과 존중의 신호. 두 번째는 감사 표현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이나 배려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는 상대방에게 인정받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줍니다. 펜실베니아 대학의 아담 그랜트 교수 연구에 따르면 감사 표현을 받은 직원들의 생산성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갤럽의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인정받는 직원들의 업무 몰입도가 이 점 삼 배 높다고 나왔어요. 작은 도움에도 덕분에 일이 잘 해결됐습니다와 같은 구체적인 감사를 표현하면 당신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으로 인식됩니다.
감사 표현 잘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상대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 고마움을 느끼는 사람은 동료에게 더 협조적이 됩니다. 둘째, 소통의 윤활유. 고맙습니다 한마디가 긴장을 풀고 신뢰를 쌓는 시작이 됩니다. 셋째, retention 효과. 감사를 자주 듣는 조직은 이직률이 낮고 조직 몰입도가 높습니다. 삼. 사과 잘하기. 책임감과 성숙함의 표현. 세 번째는 사과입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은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오히려 상대방에게 신뢰를 회복시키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사과를 한 리더들이 그렇지 않은 리더들보다 팀원들로부터 높은 신뢰를 받는다고 합니다. 또한 조직 내 갈등 상황에서 진정한 사과가 이루어진 경우에 구십이 퍼센트가 관계 회복에 성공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잘못을 회피하거나 변명하기보다 저의 불찰로 인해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와 같이 솔직하게 인정하는 태도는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하고 인간적인 성숙함을 보여줍니다. 사과 잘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갈등 예방과 회복의 핵심 기술. 문제가 생겼을 때 사과를 잘하면 감정이 격화되지 않습니다. 둘째, 존중받는 인격. 실수를 인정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성숙하고 신뢰받습니다. 셋째, 회복 탄력성. 사과를 통해 관계를 복원할 수 있어 조직 내 유연성이 높아집니다. 파트 이. 주의사항 및 피해야 할 점. 이제 실제로 실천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인사 시 주의사항. 첫째, 진정성 없는 인사. 영혼 없는 안녕하세요는 오히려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눈을 마주치고 밝은 표정으로 필요하다면 가볍게 목례를 하며 진정성을 담아 인사하세요. 둘째, 상대방에 대한 고려 부족. 상대방이 중요한 통화 중이거나 집중해서 업무를 보고 있을 때는 방해되지 않도록 조용히 지나가거나 나중에 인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특정인에게만 하는 인사. 친한 동료에게만 크게 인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면 차별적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모든 동료에게 공평하게 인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감사 표현 시 주의사항. 첫째, 의례적인 감사. 고맙습니다만 반복하기보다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었어요 처럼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하며 감사함을 표현하면 진정성이 더해집니다. 둘째, 미루는 감사. 감사할 일이 생겼다면 즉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감사의 마음이 희석되거나 상대방이 당신의 감사함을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과장되거나 빈번한 감사. 너무 작은 일에도 과도하게 감사하거나 같은 사람에게 계속해서 비슷한 내용으로 감사하면 오히려 부담을 주거나 진정성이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삼. 사과 시 주의사항. 첫째, 변명이나 책임 회피. 죄송합니다만 제가 이런 이유 때문에 와 같이 사과 뒤에 변명을 붙이는 것은 진정한 사과가 아닙니다. 일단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하고 필요하다면 나중에 상황 설명을 덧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성의 없는 사과. 미안합니다. 한마디 던지듯 말하거나 상대방의 눈을 피하는 등 성의 없는 태도는 사과의 의미를 퇴색시킵니다. 셋째, 반복되는 실수. 사과는 중요하지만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한다면 사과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사과했다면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상황에 맞지 않는 사과 방식. 개인적인 실수라면 당사자에게 조용히 사과하는 것이 좋고 여러 사람에게 영향을 미쳤다면 필요에 따라 공개적으로 사과하는 것이 더 적절할 수 있습니다. 파트 삼. 삼 대 언어가 누적되어 쌓이면. 이제 이 삼 대 언어를 꾸준히 실천했을 때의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신뢰의 점수 누적. 어려울 때 사람들이 도와줍니다. 맥킨지 연구에 따르면 신뢰도가 높은 팀은 업무 성과가 평균 이 점 오 배 높다고 합니다. 둘째, 인간적인 리더 이미지 형성. 후배, 동료가 잘 따릅니다. 리더십 전문가 존 맥스웰은 리더십은 영향력이라고 했는데 이 영향력의 기반이 바로 인간적인 신뢰입니다. 셋째, 감정 충돌 최소화. 스트레스가 줄고 건강한 조직 생활이 가능합니다. 직장인 스트레스의 육십오 퍼센트가 인간관계에서 온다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이천이십삼 년 조사 결과를 보면 좋은 관계는 곧 스트레스 감소를 의미합니다. 넷째, 일보다 사람이 좋다는 평가. 직무 이상의 평판을 얻습니다. 링크드인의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따르면 채용 담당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중 하나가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고 답했어요. 다섯째, 원활한 소통과 협업 촉진. 긍정적인 직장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구글의 연구에 따르면 심리적 안정감이 높은 팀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육십칠 퍼센트 더 많이 제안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직장에서의 인간적 성품 삼 대 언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인사, 감사, 사과는 단순한 예절이 아닙니다. 당신의 진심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세 가지 언어는 단순히 예의를 지키는 것을 넘어 직장 내에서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며 궁극적으로는 개인의 성장과 조직의 발전에 기여하는 중요한 태도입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이 삼 대 언어를 의식적으로 실천해보세요. 분명 좋은 직장 동료이자 멋진 직장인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직장 생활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